응.
이렇게 와서 건너가려면 이 횡단보도를 건너서 저쪽에 가서 저 횡단보도 건너서 디귿자로 가야 된다는 얘긴데.
친구들, 이게 무슨 말이냐면 봐봐. 저기 횡단보도 없애져서 봐봐, 여기서 이렇게 건너지.
음?
그럼 저쪽으로 또 가. 그럼 또 횡단보도 건너서 또 이쪽으로 가야 돼.
저 횡단보도 건너. 또 횡단보도 세 번을 건너야지.
딱 디귿자로 건너야 돼.
그래야 연결이 되는 거네.
디귿자로 가야 돼.
그러면 여기 신호등을 놓느라고 저쪽 신호등이 짧아졌나 보다.
어?
그지?
응.
엄청 짧았잖아.
4초인가 3초인가, 그치?
또 다른 위험이 생기는 것 같은데.
공사를 하니까 더 좋아지지. 더 좋아져야지 왜 더 안 좋아지는 거 같지?
음,
그치, 아빠?
그러게 말이다.
더 안 좋아지는 거 같지?
가보자. 자, 차들이 저렇게 온단 말이야.
와, 5초 여기도. 하지만 저기보단 좀 더 시간 많이 주는 것 같아, 그치?
음, 어.
그치, 아빠?
신호등이 너무 많아.
봐봐, 친구들, 여기 원래 있었거든? 근데 사라졌잖아.
여기 횡단보도가 없어졌어. 그래.
여기가 다시 생겼으면 좋겠다. 그치, 아빠?
올림픽대로로 진입하는 차들은 바로 갈 수 있고, 횡단보도를 없애서 보행자 안전은 나아지긴 했을 텐데, 왜 애초에 설계를, 이게 뭐냐고. 또 횡단보도를 건너야 돼.
아빠, 근데 여기 별로 안 기다려도 된다, 그치?
그래서
여기가 제일 많이 주네.
여기,
11초 주네, 아빠, 여기.
그래? 여기 횡단보도도 건너야지 저기 인도하고 여기 인도가 연결되는 거야. 디귿자로 세 번을 건너와야지.
와, 더 편해져야 되는데 더 안 좋아졌네. 그치, 아빠?
음, 여기도 위험하고. 너무 위험하다.
허허, 이 차는 뭘 하시는 거래요?
뭐 하는 거야, 지금? 횡단보도를 왜 막고 있어, 지금?
그러게.
뭐 하는 거야, 이 차? 그치, 아빠?
자, 이제 이 신호를 이렇게 건너야 되는 거야.
어. 야, 이거 좀.
이렇게 해서 이렇게 건너야 된단 말이지.
아, 제일 신호 많이 준 데가 여기랑 저기야. 11초, 11초. 4초인가 3초, 5초. 그렇지, 아빠.
자, 이쪽 이용하는 차량들이나 사람들 다 조심해야 되겠다. 왠지 좀 낯설다.
특히 버스가 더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?
음.